제습기는 조용한 가전제품은 아닙니다. 그래도 그나마 조용한 제품은 있습니다. 어떤 제품이 가장 조용한지 최소, 최대 풍량 기준 소음을 측정했습니다. 먼저 최대 풍량을 기준으로 하면 홈플래닛 TCL이 약 65dB 정도로 소음이 컸으며 위닉스 인버터가 52에서 54dB로 가장 조용했습니다. 데시벨로 측정된 수치 외에 소음의 특징도 살짝 달랐습니다. 일반 모터를 사용한 제품은 공통적으로 우웅 하는 컴프레서 소음이 크게 들렸습니다. 반면 인버터 모터를 사용한 위닉스 인버터, 삼성, LG 두 개 제품은 확실히 조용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최소 풍량 또는 저소음 모드 기준으로는 인버터 모터를 사용한 위닉스 인버터, 삼성, LG 두 개 제품이 49에서 51dB로 가장 조용했습니다. 일반 모터 중에서는 캐리어가 조용한 편이었습니다. 소음 측면으로는 위닉스 인버터, 삼성, LG 두 개 제품이 좋았습니다.